아니 이제 아이소가 버프가 되고 나서 지금 아이소를 막 쓰고 있었잖아요. 근데 그 옛날에 지금 아이소가 테스트 서버에 나와가지고 먼저 하고 있었을 때 그때가 아마 제 폼이 절정이었어요. 진짜 뻥 안 치고 덴모님이랑 춘춘이도 막 우와! 어? 와 존나 병 느껴 막 이러면서, 아 물론 과거의 영광이긴 합니다. 아무튼간에 그때가 진짜 총이 잘 맞았고 좀 그때 느낌을 다시 복구시키려고 다시 연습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게 잘 안 돌아와요.
설치되었습니다.
하면 다 잡았다. 하나 더, 하나 더. Nice.
Nice. 앞에 하나 더 페이드.
오야. 제가 아는 김춘춘이라면 분명 연막 안으로 들어올 겁니다.
Yo.
어, 카메라?
No time. 박스 박스.
아래.
언더에 있던 사이퍼를 잡아냈지만 사이트에 오멘이 살아남았고 스파이크 해체 시간도 촉박한 데다가 총알은 단 한 발밖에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One bullet.
Under.
오지마.
B link B link.
오지마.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Nice.
아, 까비.
와.
어, 이거 했으면은.
이거 에이스 클립이었는데.
어, 난데? 누구냐?
괜찮아요.
어, 사이트. Nice.
아이고.
스파이크가
오른쪽, 오른쪽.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네 상대는 나다. 어, 오히려 좋아. 아, 근데 이러면 칼빵 무조건인데.
네.
쉴드로?
스파이크가
넌가?
안정화 개시.
Nice.
오, 마닥개.
그래서 그때 내가 용맹한 영웅 밴달 요거 빨간색에다가 카드를 바로 요거 마닥개 카드 싹 끼고 진짜 테서블 학살했거든요. 오랜만에 그때 그 느낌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을 찾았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자스 뚫어버려. 아! 불독 불독. 오! 우와!
남았습니다.
좋아, 끝냈군. 쓸만한 건 챙겨두라.
씨요. 아 근데 아까 스카이 목소리 남자 아니었냐? 왜 갑자기 바뀌었냐 여자로? 분명히 1라운드에 남자가 어저스 이랬는데 갑자기 여자가 씨요 이러고 있냐? 말 안 되는데?
수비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Nice. 어, 스카이 진짜 이상하네? Let's go B rush. I ult. I use ult here. Enemy Omen always in here.
저기다.
Okay.
Okay.
Will you win?
Okay. I win. <laughs> Let's go 3, 2, 1.
Okay.
1대1로 겨루자.
어! 이나이!
방벽 생성.
No.
와, <laughs> 좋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Sorry. <laughs> 자리를 옮겼어.
녀석들은 또
오케이. Let's contact. Let's contact. 아니, 발소리 내면 임마. 내면 뭐 어쩔 수 없지. 여기 있다. 우리 어쩔 건데. 나 보던가.
엄폐물 생성. 불안정화 개시.
어, 내려왔다. 아, one hell, one hell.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What's heaven? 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Nice.
Oh my god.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수류탄!
같이 지로해지.
한 명 남았습니다.
오씨. Nice, nice, nice. 쟤네 반감 많아. 내가 해야 돼 이거.
궁극기가 준비됐어.
어.
오. 그래, 이럴 때 한 건 해주는 게 아이소지. 야, 근데 아이소의 아울러 좋은데? 이거 하나 죽이고 원래 마샬 같은 거나 오퍼 쓸 때는 저거 막 총 바꿔가지고 저 구슬 깨고 그랬는데 아울러는 총알이 한 발 더 있으니까 땅땅해서 <laughs> 보호막 얻을 수 있고 좋은디?
1대1로 겨루자.
다운? 스카이 다운? 아유!
불안정화 개시.
어, nice.
Nice.
어, I can drop Sky. I can drop.
돈이 부족하면 말해.
그래서 어떻게 해요?
Thank you.
아, 근데 저 스카이는 진짜 의문이네. 분명히 게임 초반에 남자였는데.
가져온 사람 있어?
정말 정말 만약에 스카이가 남잔데 여자 목소리를 내고 있는 거고 약간 초반에 남자 목소리로 그냥 하다가 게임 좀 말리고 못할 것 같을 때 여자 목소리로 변경해가지고 게임을 하는 거라면 저 새끼 진짜 사회악이야. <laughs> 저런 친구들이야말로 진짜 사회악이야. 그 남자의 그 교묘한 마음을 어떻게 가지고 놀 수가 있어 이렇게?
부디 기억에 남을 전투가 되게. 집중. 쓰러져라. 적 약화. 방어 개시. 목표 위치.
Nice.
Nice.
아, 나 진짜 들을 때마다 의심스럽네. 물어나 보자.
Yes, yes, bro.
아, 방금 또 yes yes 하는 거 들어보면 또
목표 탐색.
I'm VTuber.
You stream Twitch? You VTuber? Yes, guy? VTuber?
VTuber.
맛이 됐을까?
Twitch?
Yes.
불안정화 개시. 1대1로
I got raise, I got raise. 아까 이 새끼 보니 nice, 이겼다.
Nice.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남아있다. 수요.
수비팀 승리.
오늘 다행인 줄 알라고.
아, 수상하단 말이지. 자, 오늘 영상 맛있게 드셨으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생방송은 트위치, 팬들과의 소통은 인스타그램, 조준선 질문은 디스코드를 통해 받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